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스를 이용한 캐딜락시퀀스 준비해봤습니다. 처음에 하체 스트레칭부터 진행할게요. 박스 위에 오른 다리를 올려놓고 허리 꺾이지 않게 조심하며 상체 똑바로 세웠다가 어깨 긴장 풀며 호흡합니다. 왼 무릎이 아픈 경우는 무릎 밑에 수건을 대도 괜찮습니다. 오른쪽 엉덩이 근육 늘어나는 거 느끼며 상체 앞으로 기울이기. 이때 다시 한번 호흡 진행합니다. 가능하다면 뒷다리, 왼 무릎을 쭉 펴서 다시 한번 몸통을 쭉 늘려봅니다. 조심히 발 바꿔서 반대, 왼 엉덩이 주변이 늘어나게 상체를 똑바로 세워내고 골반이 나란히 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상체 앞으로 기울이며 왼 엉덩이 한 번 더 뒤로 밀어 왼 엉덩이 주변이 늘어나는 걸 충분히 느껴볼게요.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충분히 호흡이 가능한 정도에서 스트레칭 진행합니다. 가능하면 뒷다리를 쭉 펴고 완전히 일어나서 오른발은 박스 위, 뒷발은 내 다리 길이만큼 뒤로 가서 뒷발 뒤꿈치를 높여주세요. 양무릎을 굽혀 앉았다가 올라갑니다. 숨 마시며 양무릎을 굽혀 앉았다 내쉰 숨에 up. 이때 잡을 수평바가 없다면 중심을 잡고 양손 허리손도 괜찮아요. 중심 잡는 게 어렵다면 뒷발 뒤꿈치인 왼발을 조금 내려놓고 중심을 잡으며 진행합니다. 이때 오른다리, 앞다리를 굽힐 때 무릎뼈 두 번째 발가락 진행 방향 맞추며 다리의 정렬을 유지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중심을 잡으며 내려갔다 올라가기 여덟 번 반복합니다.
내려가서 오 초 버티기. 호흡 충분히 했다. 양손 박스를 짚고 이마 정강이가 가까워지게 스트레치 진행합니다. 오른 엉덩이를 한 번 더 뒤로 민다 생각하며 뒤허벅지, 오금, 종아리가 늘어나는 걸 느껴볼게요. 가능하다면 발등, 오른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오며 종아리, 오금이 다시 한번 늘어나게 스트레치. 오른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민다 생각해 볼게요. 반대발, 왼발이 박스 위, 오른발 뒤에 있어요. 상체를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앉았다가 올라가기. 마시며 앉았다 올라가기. 앞발인 왼발 뒤꿈치를 지그시 눌러내고 왼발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볼게요. 중심 잡기 어려운 경우에는 앞에 푸시바를 잡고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어깨 긴장 풀면서 코로 크게 숨 마시며 앉았다 내쉬며 올라가기. 이때도 마찬가지 다리 정렬 잘 유지하고 진행합니다. 오 초 홀드. 그대로 양손 짚어 왼다리 늘어나게끔 뒤허벅지, 오금 종아리 스트레치. 골반뼈를 최대한 나란히 유지하려고 해볼게요. 가능하면 왼발등 몸쪽으로 당기기. 어깨 긴장 풀고 호흡합니다. 이제 세팅되어 있는 박스 위로 앉아서 준비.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를 최대한 길게 뽑아낸다 생각하며 half roll back 동작해 볼게요. 양발바닥 지그시 눌러내며 롤 백 올라왔다. 발이 많이 뜨는 경우는 타워에 발을 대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허리가 구부정하게 완전히 눌리지 않도록 조심하며 척추가 사이사이 공간이 생겨 허리 압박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골반을 천장 보여주며 눕혔다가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해 봅니다. 어깨 긴장 풀고 롤 백 후 내려가 보기.
롤 백 내려가서 한 다리씩 조심히 들어 tabletop 상태를 만듭니다. 이때 밸런스를 잡으며 호흡하며 버텨볼게요. 가능한 경우는 상체를 더 뒤로 백 내려갔다가 정수리 위로 뽑아 올라가고 어깨가 솟거나 많이 흔들리는 경우는 조금 쉬었다가 뒤로 백 내려가고 지금 숏 박스 상태가 조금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박스를 롱 박스로 바꿔 길게 유지하면 조금 더 상체를 안정적으로 내려갔다 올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사용된 복부 힘을 느꼈다가 양손 뒤통수 터치, 셀프 목 견인한다 생각하며 머리를 위로 길게 뽑아냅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하나씩 내려놓고 다시 한번 호흡을 유지, 복부가 떨리는 걸 느껴보세요. 어깨가 솟지 않고 최대한 목을 길게 뽑아내고 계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앞에 있는 빈 푸시 바를 조심히 들고 엉덩이 조금 더 앞으로 이동 후 다시 한번 다리를 들어 준비합니다. 이때 두 다리는 가지런히 모아보시고 내쉰 숨에 포크레인처럼 두 다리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toe taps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어깨를 내리고 진행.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목을 길게 뽑고 턱이 너무 들리거나 너무 이중턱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내쉬며 후 발끝 터치 올라옵니다. 힘든 경우는 한 다리씩 진행하시면 훨씬 더 쉬워져요. 잠시 쉬어줬다가 호흡 유지합니다. 다시 tabletop 만들어 세팅. 내쉰 숨에 무릎을 쭉 펴서 푸쉬 바 타워와 가까운 기둥 쪽으로 발등을 터치한다 생각하며 챌린지하게 동작해 볼게요. 아랫배 쏙 집어넣어 다리를 뻗어보기. 둘, 힘든 경우 마찬가지 한 다리씩 진행해 봅니다. 다리 뻗어 정지.
이제 박스 위로 올라가 파랑 색칠된 스프링을 걸어줍니다. 스프링이 다른 경우 푸쉬바 스프링 더 무거운 걸 걸어주세요. 오른발은 박스 위, 왼발 뒤로 뻗어 준비할게요. 뒷발 뒤꿈치는 높인 상태로 어깨 열어서 어깨 솟지 않게 푸쉬바를 눌러냈다가 올라와요. 이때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 길게 유지하시고 골반은 나란히 유지합니다. 숨 마시며 상체가 올라와서 준비. 내쉰 숨에 엉덩이 뒤로 자랑하듯 상체 인사. 이때 어깨 솟지 않게 겨드랑이 아래 힘을 쓰고 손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상체 기울여 중심 잡고 왼손을 푸쉬바 중앙, 오른손 뒤통수로 가져갑니다. 왼팔 푸쉬바 밀어냄과 동시에 가슴을 활짝 열어 척추의 회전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중심 잡기가 어렵다면 뒷발 뒤꿈치, 왼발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혹은 푸쉬바 스프링을 가벼운 걸로 바꿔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오른 허벅지, 엉덩이 힘을 느끼며 몸통 회전, 어깨가 솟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반대쪽 발 진행합니다. 오른발 최대한 멀리 뻗었다 어깨 내리고 양손 푸쉬바는 어깨 너비로 잡았어요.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척추 길게 유지하며 인사 후 마시며 올라오고 등이 굽지 않도록 주의해 봅니다. 왼 엉덩이 한 번 더 뒤로 밀어내며 허벅지 엉덩이 힘 느끼고 왼발 뒤꿈치는 묵직하게 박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반대 오른발 뒤꿈치는 높여서 중심을 잡아봅니다. 오른손은 푸쉬바 중앙, 왼손 뒤통수, 셀프 목견인하듯 다시 한번 머리카락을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려주세요. 오른손 푸쉬바는 최대한 바닥을 향해 밀어냈다. 왼팔 열 때 가슴 회전, 오른팔 밀어내기, 서로 팔 멀어지게 몸통을 돌려줍니다.
박스는 제자리 혹은 잠시 내려두고 푸시바로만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조심히 한 손 받아 한 손 푸시바에서 밀어낸 다음에 엎드려 주세요. 이때 푸시바에서 손을 놓지 않게 꼭 주의 주셔야 됩니다. 두 다리는 어깨 너비 외회전, 양손 어깨 너비로 푸시바를 잡아놓고, 자, 우리가 보통 엎드려서 동작을 허리가 아플까봐 많이 못 하시는데 치골을 누르고 배꼽을 바닥에서 띄운다는 느낌 유지하며 세팅을 해주세요. 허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팔꿈치 이제 옆으로 굽히며 푸시바와 뒤통수가 같은 방향으로 들어 올려지며 날개뼈의 움직임을 사용해 봅니다. 어깨가 아픈 분들은 무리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허리를 꺾는다는 개념보단 배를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팔꿈치를 접은 상태에서 상체가 그대로 내려가 있다가 내쉰 숨에 날개뼈 조인 상태로 상체를 더 up 올립니다. 이때 뒤허벅지랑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 있고 허리로만 사용을 하지 않도록 동작을 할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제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어깨 으쓱 했다가 내리고 겨드랑이 아래 힘을 쓰며 날개뼈가 올라갔다 내려가기. 날개뼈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느껴볼게요.
숨을 크게 마시며 어깨 쓱 내쉰 숨에 상체 들기. 날개뼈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조심 내려갔다가 다시 으쓱 내쉰 숨에 배꼽을 가슴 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 쓰며 상체 up. 이때 허리만 꺾어 올라가게 되면 허리 통증이 심하니 배꼽을 가슴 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 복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올라가면서 어깨가 솟지 않게 주의하시고 날개뼈의 움직임을 느끼고 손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노력해 볼게요. 스완 올라가서 팔꿈치를 몸쪽으로 접었다가 펴기. 팔꿈치가 더 가운데로 모아진다 생각하며 진행합니다. 어깨가 솟지 않도록 조심하고 날개뼈 살짝 떠 등 가운데로 모아온다 생각해 뒤쪽 팔 근육의 움직임에 집중해 보세요. 허리 아픈 경우 무리하지 않고 상체 조금 더 내려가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혹은 쉬는 텀을 가졌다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제 불편했던 뒤쪽 근육들을 풀어주고 팔에 힘이 생기게 호흡해 줍니다. 조심히 roll up 올라왔다가 이제 양손 푸쉬 바 넓게 잡고 두 발가락 타워에 두 발 비스듬하게 만든 상태에서 누워줍니다. 꼬리뼈 말아 브릿지 동작으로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오세요. 손 미끄러지지 않게 푸쉬 바 잘 잡고 계셔야 됩니다. 발가락으로 밀어내는 타워 힘을 느끼고 엉덩이랑 뒤허벅지 힘들어온 것도 느껴주세요. 이때 어깨 정렬도 중립의 상태를 잘 만들어줍니다. 브릿지까지 잘 준비가 됐다면 그대로 무릎을 쭉 펴며 머리부터 발뒤꿈치까지 일직선 되게 올라갔다가 다시 꼬리뼈 말아 브릿지 했다가 올라갑니다. 후. 그대로 정수리부터 바닥으로 내려오게 갔다 뒤통수 터치, 척추 위에서부터 눌러 분절 내려오기. 난이도가 있으니 한 분 한 분씩 잘 체크를 하며 동작 봐드려야 됩니다. 잘 올라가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 처음 하셔서 무서운 경우는 잘 도와드리고 다치지 않도록 절대로 푸쉬 바 놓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이제 두 발 가지런히 모아 푸시바에 대고 양무릎 굽히며 숨 마셨다가 내쉬며 무릎 펴기. 마시고 힘든 경우 몸통이 전체적으로 더 올라간 다음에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무릎 편 상태에서 그대로 분절 roll up 올라왔다가 천천히 무릎을 굽혀서 척추가 길어질 수 있게 뒷허벅지에 힘 느끼고 호흡 유지합니다. 숨을 크게 마시고 척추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눌러 분절 내려오도록 할게요. 두 발 푸시바에서 안 빠지게 조심하며 양발 푸시바 아래로 밀어내기. 자, 공간이 없을 수 있으니 몸이 많이 올라갔어요. 양손으로 오른 정강이 꼭 끌어안고 왼발 푸시바에서 빠지지 않게 조심하며 스트레치 해주세요. 이때 오른 무릎은 가슴에 붙이려고 노력하고 오른 다리 쭉 펴려고 노력하며 마무리 스트레치. 반대발도 진행합니다. 이때 너무 아픈 경우 무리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때 무릎을 최대한 가슴에 붙이려고 노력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골반 살짝 말아 준비. 턱 끌어당기며 roll up, 척추 늘어나게 올라가요. 푸시바 뺄 때도 조심히 한 발씩 빼고 푸시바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오늘의 운동 어떠셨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